내가 오랜 세월 교회 나왔다고 그거 자랑할 거 아니에요. 단 하루를 교회를 나와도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을 깨닫고, 야, 주님, 나도 주님처럼 깨어지기 원합니다. 죽어지기 원합니다. 순종하기 원합니다. 주님 앞에서 여러모로 하나님이 우리를 달아보시고 훈련하시고 이리저리 치고 치면서 타작하실 때 우리는 기필코 쭉정이가 아니고 알곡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걸 위해 교회가 있는 것이에요. 평생을 교회 생활을 했는데 결국 마지막 쭉정이로 남으면 평생 두들겨 맞다가 결국 마지막에는 알곡으로 곡간에 들이지 못하고 불에 태워지는 인생이 되면 그보다도 불쌍하고 안타까운 인생이